우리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오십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사무엘상 십칠 장, 우리 구약성경 사백삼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오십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음, 다 찾으셨습니까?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합니다. 합독합니다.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아멘. 우리 옆분과 인사합니다. 당신을 만나서 행복합니다. 오늘 제목은요, 우리 맥추감사절을 통하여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무슨 날입니까? 예, 오늘은요, 맥추감사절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요, 우리 가족의 생일이나 기념일들을 잘 기억하고 계십니까? 기억하고 계십니까? 우리 그런데 만약에 가족들이 나의 생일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어떨 것 같으십니까? 예, 기쁘지 않고 우리 슬프고 서운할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마음도요, 마찬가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고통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애굽의 억압으로부터 구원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첫 열매를 거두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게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우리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래서요, 이 절기를 만들어 지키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맥추 감사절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가 지키고 이, 있는 이 맥추 감사절은요, 우리나라 농경문화에서 유래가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요, 보리를 먼저 수확을 하는데요, 이 보리를 수확하는 시기가 바로 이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며 지킨 것이 바로 맥추 감사절의 유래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의미만은요, 전혀 다르질 않는데요. 그럼 그 의미는 무엇이냐? 바로 우리 주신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먼저 드리자면요. 오늘 본문은요, 우리 다윗이 골리앗을요, 물맷돌로 쓰러뜨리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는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은요, 바위를 계란으로 치는 것과 같이 절대 이길 수 없는 것처럼 보여지던 싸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이겼습니까? 다윗이, 계란이 이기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을 보면요, 그는 주신 은혜를요, 항상 기억하는 사람이었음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우리 성도님들은 받은 은혜들을 잘 기억하고 계십니까? 기억하며 항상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십니까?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요, 어떤 분들은 우리 암을 치유받았었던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요, 재정적으로 빚에 허덕일 때 탕감을 받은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요, 기도하여 크고 작은 문제들을요, 응답받고 해결받은 분들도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모든 은혜들을 우리 살면서 우리 정말 기쁨 가운데 잘 기억하고 계시냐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은요, 이 받은 은혜를요, 항상 기억하고 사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칠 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골리앗과 싸우기 직전에 다윗은요, 이처럼 고백합니다. 무엇을 기억하며 고백합니까? 지금까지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 그 은혜를 기억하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그는요, 자신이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항상 그 기쁨 가운데 살고 있었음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분명히 이야기하였습니다. 예전에 자신이 양을 돌보고 있었을 때 그 양을 빼앗으려고 사자도 곰도 찾아왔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낱 목동이었던 자신이 그 사자와 곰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으로 우리 잃지 않고 막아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요, 그때의 그 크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이 골리앗의 손에서도 이 거인 골리앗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요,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요 기억하는, 항상 그래서 그 기쁨 가운데 살아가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것을요, 오늘 기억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나의 영을 살리시기 위해 나 대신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또 사르밧 과부처럼 아무것도 없었을 때 나를 항상 먹여주신 그 은혜, 내 마음이 아파 주저앉았을 때 내 옆에서 위로해 주시고 나를 다시 일으켜 주신 그 은혜, 우리 내가 병들었을 때 나를 치유해 주시고 돌봐주셨던 그 은혜, 내가 또 위기에 처했을 때 항상 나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셨던 그 은혜, 그 은혜들을요, 우리 또한 다윗처럼 기억하는 자들이 되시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병도 치유해 주시고요, 재정도 채워주시고요, 흑암의 권세로부터 보호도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 다윗처럼 주신 그 은혜를요, 기억하며 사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만약 우리가 이러한 기쁨 가운데 항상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면요, 우리도 골리앗과 같은 어려움을 만났을 때도요, 다윗처럼 골리앗과 싸워 이기는 은혜 또한 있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모든 문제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맥추감사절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첫 번째로 우리는 기억하는 성도님들이 되셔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맥추감사절을 통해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 주신 은혜를 기억할 때 골리앗을 다윗은 승, 물리쳐 승리할 수 있었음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우리도요, 주신 은혜를 고이 간직하고 날마다 기억해서 우리 주님을 드높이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요, 이 맥추감사절을 통해 주시고자 하는 의미는요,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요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말씀처럼 예수님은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대속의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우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이 무엇보다도 우리에겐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삶 속에서 승리할 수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절과 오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다윗이 이겼습니까? 골리앗이 이겼습니까? 다윗이 이겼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다윗이 이 골리앗을 이겼을까요? 골리앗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요, 거인족입니다. 우리 키도요, 우리 삼 미터가 넘고요, 우리 근육도요, 우락부락하고요, 우리 그런 골리앗에 비해서 다윗은요, 그냥 평범한 아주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 그렇다니, 그렇다 보니 서로 비교해 보면요, 다윗이 초라해 보이고 연약해 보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연약해 보이는 보통 사람과 정말 거인족으로 태어나서 힘도 세고 무기도 잘 다루고 정말 모든 싸움에서 능한 골리앗이 싸우면요, 당연히 골리앗이 이겨야 되는 것이 정상적인 흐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전쟁의 결과를 보니, 전쟁의 그 결과를 뚜껑을 열어보니 절대 이길 수 없어 보이던 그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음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처럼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가 있었는가? 그 이유가 성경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오늘 골리앗은요, 보니까 무엇을 믿고 나갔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칼과 단창을 믿고, 즉 자신이 가진 능력, 힘, 자신이 싸워왔던 싸움의 경험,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나왔지만 다윗은 무엇을 믿고 나왔다고 이야기합니까? 우리 다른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만을 믿고 나왔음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역사하셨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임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 보통 무엇을 시작할 때, 만약 사업을 시작할 때건 무엇을 시작할 때건 다른 사람들은요, 무엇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까? 자신이 가진 돈, 또 믿고 있는 자신들의 인맥, 아니면 사업적인 여건, 아니면 무슨 좋은 목, 아니면 무슨 어, 계속해서 지원해 줄 만한 재정적인 무엇인가가 필요하다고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보통 우리 사업 시작할 때 무엇부터 합니까? 내가 얼마 갖고, 얼마만큼 갖고 있는지, 또 내가 어디다 차릴 때 그 몫은 어떤지, 유동상권은 어떤지, 뭐 그런 것들을 확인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교회를 개척할 당시에 무엇이 있었을까요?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저에게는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믿고 시작하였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랬을 때요, 하나님께서는요, 오 년 반 만에 이곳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저에게도 왜 어려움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숱한 어려움들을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맡겼을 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모든 기도에 응답을 해주셨고 해결해 주셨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부활의 첫 열매 되시는 예수님을 주심은요, 이러한 역사를 가능하게 만들어 주시기 위한 우리에게 주시는 큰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요, 칼도 없었고 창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있는 하나님의 이름이 있었을 때 그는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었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맥추감사절을 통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첫 열매가 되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었던 그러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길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맥추감사절을 통해서요, 주신 은혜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요 사용할 수 있는 복된 자녀들이 되시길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 앞에 골리앗이 있고 골리앗 할아버지가 온다 해도요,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맥추감사절을 통해 주시고자 하는 그 의미는요, 나눌 수 있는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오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당시 다윗은요, 아버지 심부름으로 군대에 가 있는 형들의 안부를 묻기 위해 도시락을 싸와갖고 찾아왔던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 골리앗이라는 이 거인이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 군대를 막 욕하고 모욕하자 자신이 싸워야 되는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서게 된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이때에도 이스라엘 군대는요, 많은 군사들이 있었습니다. 이 골리앗을 그런데 이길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있었지만 이 거인 골리앗을 보고 다들 두려움에 떨쳐 우리 두려움 속에 나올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다윗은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 싸워 골리앗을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이 골리앗을 이기게 되자 어떻게 되었느냐? 우리 사무엘상 십칠 장 오십이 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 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그 많은 사람들까지 승리의 기쁨을 나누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림으로 인해서 모든 이스라엘 군이 승리의 기쁨에 우리 함께 동참할 수 있게 되었음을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쁨을요, 다윗처럼 나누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다윗의 승리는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오늘 맥추감사절의 소출은 누가 주신 것입니까? 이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맥추감사절 날만 되면요, 이 기쁨을 우리 감사하며 나누며 고아 과부와 더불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 즐거움을 나눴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요, 우리 이 기쁨을 오늘 주신 은혜를 이 감사를요, 나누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요, 사람들과 함께 나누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요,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과 우리 오늘 주시는 충만함이 있습니까? 그러면요, 이것을 나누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맥추감사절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요, 우리 모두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요, 잘 기억해서 다윗과 같이 모든 삶 가운데서 우리 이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자라는 것입니다. 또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첫 부활의 열매 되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우리 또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들을, 받은 은혜들을, 받은 감사와 사랑들을요, 우리 또한 나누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맥추감사절을 통해서요, 하나님께서는요, 이것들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너에게 준 은혜를 기억하라 말씀하고 계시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가 승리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이것을 너희만이 아니라 나누며 함께 즐기라, 살라, 기쁨 가운데 있으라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우리 다윗은요, 그러한 삶을 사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이었고요, 주신 그 이름을 사용하는 사람이었고요, 그 은혜를 나누는 사람이었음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골리앗도 무너뜨릴 수 있고요, 그럴 때 다윗은 왕이 되어질 수 있고요, 그럴 때 이스라엘은 평강이 있었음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 우리도요, 오늘 이 맥추감사절을 통해서요, 이 모든 것들을 얻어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씀처럼 나누며 우리 이웃들을 돌보시고 또 품어주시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럴 때 우리도 다윗처럼 승리하며 영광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